유일한 여성 후보 사 번 타자 유승희입니다. 이번에는 여성에 대한 혜택이 전혀 없습니다. 남성 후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안 찍어주시면 떨어집니다. 중앙위원 삼백칠십팔 분 중 삼십칠 분만이 여성입니다. 최고위원회에는 그래도 여성 한 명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한 표는 여성에게 주십시오. 존경하는 중앙위원님, 최고위원회에 출마한 것은 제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저보다 훌륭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많이 있으십니다. 제가 감히 최고위원회에 출마한 것은 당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당을 사랑하는 당원 때문입니다. 칠십 다 돼가는데 당을 보면 너무 화가 나서 당을 더 열심히 하겠다는 원로 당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평생 우리 당 전국 대의원하는 자부심으로 당 생활하는 당원들이 전국적으로 계십니다. 이 귀중한 당원들의 애당심을 결집해서 반드시 수권정당을 다시 세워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최고위원회에 출마했습니다. 존경하는 중앙위원님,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십 년간 선진화를 표방했지만 경제 민주화를 표절해서 복지국가를 내세웠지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후진국 수준으로 후퇴했고 소득 불평등 수준은 최악입니다. 우리 당은 수권정당으로 거듭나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갑이 싹쓸이하는 대한민국. 도대체 을은 먹고 살 수가 없고 을에게는 기회가 없고 을이 너무나 힘든 대한민국을 바꾸기 위해 우리 당은 반드시 수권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서민과 약자, 중산층을 지키는 정당으로 당의 진보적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책임 있고 유능한 정책 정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민주정책연구원을 미국 브루킹스 연구소, 독일 에버트 재단 수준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정책위원회는 원내, 원외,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지방의회를 모두 지원하는 정책 네트워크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지방자치를 말살하려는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의 음모에 단호히 맞서겠습니다, 여러분. 국민과 당원들이 신뢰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공천제도, 공정하고 투명한 공천제도를 반드시 확립하겠습니다. 계파에 줄 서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당원에게 줄 서도록 하겠습니다. 취약지역에서 오랫동안 당을 위해 헌신한 당원을 반드시 비례대표로 공천하겠습니다, 여러분. 취약지역 당세가 확장되어서 명실상부한 전국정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중앙위원님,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지방의원으로 출마하면서 입당했습니다. 김대중 총재 시절 최초 공채 여성국장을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인수위 여성 전문위원을 했습니다. 십칠 대 비례대표 십구 대 성북갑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원외 지역위원장으로 절치부심의 세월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저는 전국 여성위원장으로서 정치적 약자인 여성당원의 지위 향상을 위해서 자고우면하지 않고 싸웠습니다. 싸움닭이라고 하는 별명도 얻었습니다. 이제는 여성뿐만 아니라 당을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제가 저돌적인 면이 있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일편당심, 당을 위한 충성과 사랑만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서는 여성 후보자에 대한 어떤 혜택도 없습니다. 남성 후보와 똑같습니다. 지도부 선출직 여성 최고위원 한 명은 꼭 있어야 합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선출직 최고위원이 되도록 꼭 한 표 도와주십시오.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